여러분들의 공연을 보면서 제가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까 전에 살짝 생각했던 분이 지금 도착을 하셨거든요. 오늘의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줄게. 그게 된다면 내 가장 약한 부분까지 내게 다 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수 민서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아, 요새요? 제가 요새 열심히 드라마 촬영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네. 네. 오.
이미테이션이라는 이제 카카오 페이지 원작 웹툰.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지금 이 축제 현장을 즐기고 계신 많은 분들 지금 즐겁게 즐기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실 작년에는 이렇게 축제를 같이 즐길 여유조차도 없었는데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여러분 많이 많이 즐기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화이팅!
자, 그러면 우리 민서 씨가 다음 참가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랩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서우택님, 장윤식님.
우리 랩스타의 서호택님, 그리고 장윤식님 모실게요. 파이팅!
파이팅!
랩스타!
오!
오!
Yeah, we gonna rap is so tech. Rap those is so tech. 랩으로 all can I like yeah, bumping my 이건 물론 나를 판 비롯해서. I just put diamonds and all of my teeth now they think I'm intelligent. What? Get my flow high tech like a 40. We gonna rap is so tech. Rap those spit with it so tech.
와!
감사합니다.
우와! 아이, 뭐야? 민서 씨 어떻게 봤어요?
와. 너무 대단한데요? 아, 근데 약간 무대 위에서의 제스처에 약간 감탄했어요.
네네네. 이렇게 할 것 같지 않은데 반전이 있는 거죠.
점잖아 보인다 그래? 뭔가 그 제스처들이 되게 멋있어서 되게 놀랐어요. 네.
아, 나 더 놀라운 건 어저께 만들어서 이렇게 바로 공연을 올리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네, 만족하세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본무대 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봤어요. 고마워요. 짱이다, 랩스타.
멋있어, 멋있어.
아니, 지금 뒤에서 응원도 하지만 약간의 경쟁심이 있나 봐. <laughs> 뒤에서 갑자기 너 이제 절 거야. <laughs> 아니, 축제잖아, 이 친구야. 이거 경쟁이 아니야. 자, 그러면 다음 분 한번 우리 민서 씨가 소개 한번 시켜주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신민영님, 조익전님, 김동현님 세 분이서 랩을 보여주신답니다.
네. 자, 세 분 모실게요. 예!
네가 없는 멜로디 널 찾아 떠나가려 해. Yeah yeah. 벌써 like a Halloween 이 끝을 향해 달릴게. Yeah yeah. 다른 것들은 다 필요 없어. 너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네가 어디든 너를 보러 너를 위해 올라갈게. Only day gonna be your side. 네가 없는 멜로디 널 찾아 떠나가려 해. Yeah yeah.
Don't forget to love. 오늘도 나는 떠올려. 허구한 날 생각해도 better 컬러란 질려. 따뜻한 너의 많은 sweater 쪼개둔 거짓의 your favor. 넌 마치 no 시럽 아메리카노 코비트 시럽 좀 넣게 해줘.
Yeah, when I call you up in the city, yeah. 늦은 밤 내 폰 calling it, yeah. When I call you up in the city, yeah.
예! 오, 짱이다. 이거 히트곡 같아. 우리 민서 씨가 보면서 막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비니 쓰신 분 그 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으신 것 같아요.
맞아.
네.
너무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벌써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 민서 씨를 모신 이유도 사실 저는 이분 때문에 그랬어요. 이분 때문에 그림이 싹 그려지는 거예요. 코인 노래방으로 120만 원 쓰셨어요. 안경광학과 출신입니다. 우리 변세림 양 나오셨을 때 우리 민서 양이 특히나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랄게요.
그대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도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는 우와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괜찮아! 괜찮아! 가!
말고 기억해줘요.
예! 변세림! 변세림! 나! 아우, 풋풋해. 많이 떨렸죠?
토할 것 같아요.
삑사리가 우리의 마음을 울렸어. 세림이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서울과기대 111주년 축제를 꾸며주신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의 무대를 잘 봤습니다.
와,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이제 이 분들이 한 팀이 돼서 하나의 무대를 또 꾸밀 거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변세림 양의 부족한 부분을 <laughs> 우리 민서 씨가 채워주는 그런 걸 상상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무대도 다 보고 마음을 정했습니다. 세림 씨랑 우리 여기 세 분 팀이랑 같이 제가 네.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뭔가 나올 것 같아. 우리 랩스타 3인방과 우리 변세림 양 한 팀이 돼서 회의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졸업생 여러분과 졸업생과 그리고 랩스타 두 분과 샤리!
함께 모여서 또 회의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 역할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여러분의 축제 현장에서 또 MC 자격으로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약간 그 자주 즐겨
그 지금은 것 같아요.
뭔가 있다.
사이에 뭐 댄스 브레이크 같은 거 이렇게 한 팀이라고 생각하고. 이거 팔 길게. 왜 이렇게 어려운 동작이?